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탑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이제 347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살면서 꼭 필요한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는 건강입니다. 건강. 말로 다 이렇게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매번 강조를 하지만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다 잃는 겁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건강이라는 거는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할 정도로 절실한 게 건강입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적당한 운동 이런 거는 굳이 얘기 안 해도 여러분들이 더 잘 알 것 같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재산, 돈입니다. 돈. 아무리 건강하고 해도 이 경제적인 안정이 가져다 주는 이 부분을 무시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좋은 부분이라도 돈이 없으면 나의 영향력이 약해지는 건 당연한 거고, 내 삶의 자체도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두 번째, 돈도 무진장 중요하다. 자, 세 번째입니다. 친구. 건강합니다. <laughs> 돈도 많아요. 근데 대화의 상대가 없는 거예요. 친구가 없는 거예요. 나의 진짜 벗이 없다는 겁니다. 그만큼 불행한 것도 없습니다. 그래도 친구를 적당히 두는 것도 필요하다. 여러분 주위에 세 사람의 친한 친구만 있다 한 나이를 먹고 보니까 진짜 성공한 그런 삶이다 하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사람이요, 머리가 좋은 거하고 지혜로운 거하고는 정말 차이가 있습니다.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머리가 좋은 필요는 없습니다. 지혜로워야 돼요. 슬기롭고 지혜롭고. 이게 어린아이들에게, 저도 우리 자녀, 손주들에게 얘기하는 거지만 지혜로워라. 이거는 이제 나이 먹으니까 내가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지혜롭고 슬기로워야 된다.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잘 지혜롭게 대처하는 게 필요하다 하는 얘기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소속감이 있어야 합니다. 소속감. 종교단체든 나이를 먹어서 종교를 믿는 것, 또한 단체에 가입을 하는 것, 아니면 봉사활동을 하는 단체, 이런 자기가 취미생활도 좋고요. 그런 단체에 속해서 개인이 아닌 소속감을 가질 수 있고 동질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단체 활동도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